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첫눈이 한방눈으로 시작하는 허경영 신인님 강탄일입니다. 우리 허경영 신인님 강탄 축하드립니다. 제가 오늘은 3.6리터 유리병에 이렇게 허경영 불로유 숙성시켜 놓은 것을 며칠째 이렇게 먹으니까 다 먹어가고 있습니다. 아랫부분에 조금 남은 거 보이시죠? 그리고 이제 이렇게 드링킹 요거트 이래 사다 놓은 게 집에 있어서 그냥 이제 시장도 멀고 해서 오늘은 집에 있는 그냥 재료로 이렇게 허경영 불로유와 이렇게 드링킹 요거트를 희석해 가지고 반반 희석해 가지고 여기 계란 장조림 2개, 또 포도, 맛있는 포도와 또 이렇게 귤 3개를 까서 담아 놨습니다. 귤 3개는 하늘궁에 강탄 축하하러 갔던 날 3개 얻어온 것입니다. 제가 이렇게 병뚜껑을 열고 이제 또 이렇게 그 드링킹 요거트 보이시죠? 이거를 큰 국자로 한 국자 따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한 국자 보이시죠? 드링킹 요거트 여기다가 이렇게 소스처럼 이렇게 제가 들어 부었습니다.
그리고 <clears throat> 원래는 이거 유리병에 있는 허경영 불로유를 먼저 떠냈어야 되는데 이 드링킹 묻힌 거를 여기다가 국자에다 넣어가지고 하긴 뭐 다 먹고 조금 남았으니까 그냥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또 이것도 한 국자에다 이렇게 들어 붓습니다. 또 조금 더 떠내서 이렇게 더 이렇게 들어봤습니다. 그리고 또 이거 드링킹 요거트도 보이시죠? 드링킹 요거트도 한 국자 더 넣겠습니다. 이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 들어 붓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허경영 불로유 뚜껑을 일단 덮어놓고, 네, 이제 요거 드링킹도 조금 남은 거 뚜껑을 살짝 닫아 놓고 이제 다 된 것 같습니다. 뭐 드실 분들은 이제 그 가족들 중에서 드실 분들은 이거를 이제 조그만 수저나 조그만 국자로 이렇게 떠내기 편한 대로 이렇게 작은 접시나 이렇게 그릇에다가 이렇게 떠내서 이렇게 드시면은 되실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이시죠? 이래가지고 뭐 집에 무슨 찐빵이나 뭐 또 제가 어제처럼 제과점 그 빵이나 뭐 이런 거 있으면은 간단하게 이렇게 떠내 가지고 이렇게 빵하고 이거하고 같이 이렇게 드셔도 한 끼 식사, 영양가 있는 한 끼 식사 충분하고 건강식품으로 아주 최고일 것 같습니다. 이 국물이 이렇게 왜 이렇게 국물을 홀렁 홍공하게 많이 들어봤나 하실 분도 계실지 모르는데 이렇게 희석해 가지고 먹어야 됩니다. 이게 제가 국물만 어떤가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너무너무 맛있습니다. 진짜 이거 우유를 미리미리 사와서 준비해 놨다가 이렇게 허경영 스티커 사진을 한 장을 붙이든지 저처럼 이렇게 기존에 그 붙어있던 스티커 새파란 거 두 장, 이거는 그전에 붙어있던 건데 또 빨간 거는 새로 사온 건데 이렇게 뭐 기존에 쓰던 걸로 쓰셔도 되고 다 됩니다. 무한대 에너지가 허경영 신인님 사진에서 계속해서 이름과 사진에서는 무한대 에너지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다 됩니다. 암흑 에너지로 허경영 불로유가 만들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사진을 한 장을 붙이든 뭐 두 장을 붙이든 석 장을 붙이든 여섯 장을 붙이든 10장을 붙이든 다 아무 상관없이 다 됩니다. 붙이고 싶은 대로 각자 본인들 마음대로 붙이시면 허경영 불로유를 언제 어디서나 만들어 놓고 또 숙성시켜서 이렇게 맛보실 수 있게 됩니다. 저는 장날 장에 갈 때마다 갔다 올 때마다 이렇게 그 1000ml 그 플라스틱 병에 들은 우유를 몇 병씩 사가지고 올 때도 있고, 저번에는 그 박스에다가 20통을 1000ml짜리 플라스틱 병에 들은 서울우유를 20병이나 사다가 5병은 속마개까지 다 따고 겉뚜껑을 다시 잠궈서 놓고 허경영 스티커 사진을 한 장씩 이렇게 다 붙여놓고 또 나머지 15병은 그냥 속뚜껑 겉뚜껑 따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허경영 신인님 스티커 사진을 한 장씩 전부 붙여놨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것을 박스 겉에 뚜껑도 이렇게 덮어놓고 그냥 그대로 놔뒀다가 1년 있다가 또 맛을 보려고 합니다. 오래 놔둘수록 그게 허경영 불로유가 몸에 좋다니까 속 뚜껑 겉뚜껑 안 따고 스티커 사진만 붙여 놓은 것도 몸에 오래 놔둘수록 그것도 좋답니다. 근데 그것은 치즈와 물로 단백질과 물로 분리가 되지는 않지만 다 효과는 유튜브에서 총재님이 강연하실 때 다 효과가 있다고 그러셨습니다. 그러니까 아무 염려 마시고 마트에 가셔서 시장 가실 때 마트에 가셔서 일단 우유를 미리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저는 장날 장에 가서 마트에 농협 하나로 마트에 가서 이제 이렇게 우유 살려고 하면은 제가 뭐 한 20통 이렇게 사면은 서너 병밖에 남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손잡이 달린 우유는 조금 있고 그 이제 제가 1000ml짜리 그 플라스틱 병에 드는 서울 우유를 20통씩 이렇게 한꺼번에 살 때는 완전 서너 병 남고 싹쓸이 해가지고 온 셈이죠, 제가. 아무튼 허경영 불로유를 이렇게 미리 우유를 사다가 이렇게 만드니까 집에서 만들어서 제 자신이 이 스티커 사진이나 뭐 매직 볼펜 뭐 이런 거 종이 이런 것만 있으면은 얼마든지 언제 어디서나 이렇게 응? 이름 써붙이고 매직으로 직접 병에다 이름을 허경영 이렇게 쓰든지 빨간 매직으로 쓰시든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. 아니면은 허경영 스티커 사온 게 있으신 분들은 저마냥 이렇게 붙이놓기만 하면 다 때가 되면 이렇게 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장에 이렇게 가시는 날, 시장 보러 가시는 날 우유를 이렇게 한 팩이라도 이렇게 미리 준비하셔서 한번 테스트를 해 보세요. 그래야 경험이 있고 체험이 있어야 남 앞에 가서 자신 있게 홍보도 할 수 있는 것이고 말을 힘차게 할 수 있잖아요. 자신감 있게. 아무튼 여러분, 오늘은 허경영 신인님 강탄일이고 또 하늘에서 첫눈, 함박눈이 이렇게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요. 그래서 제가 사진도 즐거워서 동심의 세계로 들어가서 이렇게 사진도 밖에 가서 촬영, 눈 오는 풍경 사진 촬영도 해가지고 왔습니다. 하여튼 즐거웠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, 추운 겨울 날씨에 몸 건강관리들 잘 하시길 바라면서 이만 종료하겠습니다. 동방의 등불 세계 영성 황제 허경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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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경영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허경영.